믿고 있던 사람에게 여러 번 실망을 하면 마음을 다시 열기가 어렵습니다. 제 기준으로 판단하여 실망하고 저랑은 맞지 않다고 생각하며 천천히 상대에 대한 마음을 닫습니다. 놓아버려야 하는 인연이 있는지, 닫힌 마음으로도 노력해야 하는 인연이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.
우리가 왜 길 가는 사람하고는 안 싸우고 늘 가까이 있는 사람, 부부나 자식이나 친구나 여기에 자꾸 갈등을 일으켰냐. 그거는 자꾸 기대하기 때문에 그래요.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크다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내가 많은 남자 중에 결혼할 상대를 골릴 때는 괜찮은 사람을 골라요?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골라요? 괜찮은 사람 골린다. 괜찮은 사람 골린다는 건 기대가 높다는 거예요? 낮다는 거예요? 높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결혼하면 필연적으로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길 가는 사람 여기 와서 법문 들으면 대부분 좋아합니다. 스님이란 거 별로 기대가 없다가 얘기를 들어보니 와, 그 스님 굉장하네 이러고, 여기 스님 유튜브 보고 온 사람들은 갈 때 별로요. 아시겠어요? 이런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. 저는 뭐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기대를 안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항상 좋아하는 거예요. 아, 걸어다니는 것만 해도 괜찮다. 아침에 눈 뜨면 뭐다? 살았네. 이렇게 기대를 최소로 낮춘다는 거예요. 나에 대해서. 살아있는 것만 해도 장한 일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과거가 아무 문제가 안 돼요. 그러니까 기대를 좀 낮추면 좋겠다. 그러면 실망할 일도 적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
그 기대를 낮추는 것이 제 생각으로 조절은 하고 행동은 할 수 있지만 제 마음은 풀리지 않은 뭔가가 계속 남아 있어서 제 은연중 그게 제 행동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마음을 다스리는 법이 좀 더 궁금한 것 같습니다.
기대가 큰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의지심이 큰 사람이에요. 자기가 남한테 뭐 때문에 기대를 해요? 뭐 좀 얻어먹을 걸 기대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자체가 노예근성이에요. 그래서 자기는 이제 두 가지 길이에요. 기대를 하고 실망을 하면서 살든지, 그게 되게 괴로우면 기대가 자꾸 낮춰지게 됩니다. 저절로. 여기 이 물건 있는데 갖고 싶어. 딱 가졌더니 뜨거워. 스님 이거 뜨거워요. 이래요. 그럼 스님 뭐라 그럴까? 뜨겁거든 놔라. 이래. 어떻게 놓는데요? 놓는 방법을 몰라서 못 놓습니까? 갖고 싶어서 못 놓는 거예요. 욕망 때문에. 그냥 놔라. 여러분들이 자꾸 어떻게 놓느냐 그래서, 아, 그럼 오른손으로 옮겨라. 그러면 이야, 좋은 방법이다 그래요. 왜 그럴까? 이 뜨거운 건 없어졌죠? 근데 아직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있어요? 안 가지고 있어요? 가지고도 있고 뜨거운 것도 없어지니 얼마나 좋아요. 그럼 조금 있으면 이쪽이 또 뜨거워. 오른손이 뜨거운데요? 그럼 또 그러면 발등에 얹어라. 이래가지고 이제 땅바닥에 놔라. 이러면 아, 5단계를 거쳐서 놓으니까 나아지네. 이게 쓸데없는 짓 아니에요? 뭐 때문에 5단계를 거쳐? 그래서 수행에는 그런 단계론을 설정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. 뜨거운 줄 알면 놔라.
언젠간 들고 있으면 식겠지 생각했던 제 자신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